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여주에 살고 있는 올해 66세, 이름은 박미자라고 합니다. 젊을 적에는 시장에서 장사하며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하루도 쉬는 날 없이 살았죠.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면서도 손님이 웃어주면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나곤 했어요. 바쁘게 살다 보니 제 인생을 돌아볼 여유가 없었는데 문득 쉰을 넘기고 나서야 나도 누군가를 사랑하고 사랑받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렇게 시작된 황혼의 사랑, 따뜻한 손길 하나가 그렇게도 그리웠던 제가 뜻밖에도 다정하고 젠틀한 남자를 만나 정말 영화 같은 재혼을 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사람의 진짜 얼굴이 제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들 줄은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야기는 66세의 황혼 재혼 뒤 그 사랑이 어떻게 비극으로 끝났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제가 어떤 진실을 마주하고 어떻게 다시 일어설 수 있었는지 진심을 담아 여러분께 전해드리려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이런 이야기를 통해 더 많은 분들이 상처받지 않고 지혜로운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사랑이라 믿었던 황혼의 결혼이 어떻게 제 인생의 가장 큰 비극이 되었는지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1959년 4월 13일 경상북도 구미의 시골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릴 적 우리 집은 가난했어요. 아버지는 논밭 일로, 어머니는 땔감 파리로 하루 종일 밖에서 일하셨죠. 그 시절엔 따뜻한 밥 한 끼가 참 귀했는데, 그럼에도 엄마는 늘 자식 입에 밥 들어가는 걸 먼저 챙기던 그런 분이셨어요.
미자야, 엄마는 괜찮다. 너라도 배불리 먹어.
그 말이 아직도 귀에 맴돌아요. 그래서인지 전 누가 힘들다 하면 그냥 지나치질 못했어요. 마음 약하고 사람 좋아하던 성격, 그래서 인생 내내 마음고생을 참 많이 했던 것 같네요. 학교는 중학교까지만 다니고 그만뒀습니다. 고등학교는 꿈도 못 꿨죠. 동생들 학비에 보탬이 되겠다고 저는 시장통으로 나갔어요. 처음엔 김밥 장사부터 시작해서 닭강정, 분식, 여름엔 팥빙수, 겨울엔 어묵 국물 하나로 하루하루 버텼죠. 그렇게 20대 초반, 23세 소개로 만난 첫 남편과 결혼을 했습니다.
기대가 컸다기보단 그냥 제 나이에 결혼 안 하면 혼자 늙는다는 주변 말에 떠밀리듯 했어요. 남편은 말이 없고 무뚝뚝했지만 손은 참 야무졌고 무엇보다 책임감 하나는 믿을 만했어요. 처음 몇 해는 평탄했죠. 두 아이를 낳고 먹고 살려고 발버둥치며 하루하루 버텼습니다. 남편은 건설 일용직, 저는 시장 장사. 그래도 아이들이 자라는 모습만 보면 힘이 났어요. 근데 세상 일이 어디 늘 그대로입니까? 40대 초반 남편이 갑자기 사고로 다리를 크게 다쳤습니다. 그날 이후로는 일도 못 나가고 성격도 많이 날카로워졌어요. 술을 마시기 시작했고 화를 주체하지 못하던 날들이 늘어갔습니다.
내가 이 모양 이 꼴인데 뭐가 좋다고 웃고 있냐?
아이들 앞에서도 큰 소리를 치고 물건을 집어 던질 때마다 저는 그저 참고 달래고 버텼습니다. 아이들이 상처받을까봐, 가정이 무너질까봐 제가 감당할 수 있는 고통이라 믿고 참았죠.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은 심근경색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순간 저는 이상하게도 눈물보다는 한숨이 먼저 나왔어요. 이제 좀 평온해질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군요. 그 후로는 혼자였습니다. 큰아들은 일찍 서울로 올라가서 결혼하고 연락이 뜸해졌고 작은 아이는 외국으로 나가 거의 연락조차 없었습니다. 전화 한 통 없는 명절이 5번, 6번을 넘어가면서 저는 자꾸 제 인생을 돌아보게 됐습니다. 나는 누구한테 위로받고 살지? 누가 내 얘기 들어줄까? 앞으로 남은 날은 누굴 위해 살아야 하지? 그런 저에게 어느 날 시장 단골 손님이 말을 걸었어요.
박 여사님 괜찮으시면 좋은 사람 한 분 소개해드릴까요? 이 나이에도 둘이 살아갈 수 있는 건 복이에요.
처음엔 웃어넘겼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를수록 낮에 일하다 문득 돌아보면 집이 너무 조용하고 아무도 기다리지 않는 저녁이 너무 공허했어요. 그래서 용기를 냈습니다. 단 한 번이라도 제 이름을 부르며 기다려주는 누군가가 있다면 그 삶이 얼마나 따뜻할까 하는 마음에, 그리고 그렇게 운명처럼 그 사람을 만났습니다. 다정했고 예의 바랐고 무엇보다도 당신은 참 고운 사람이네요. 그 한마디에 저는 마음이 녹아내렸습니다. 그렇게 저는 66세 황혼의 나이에 인생 두 번째 결혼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재혼한 건 2년 전 2023년 3월이었습니다. 처음엔 정말 믿기지 않을 정도로 다정했어요. 식사도 꼭 함께 했고 하루에도 몇 번씩 당신 덕에 내가 웃어요. 이런 말을 서슴없이 하더군요. 그 사람이 내 손을 잡아줄 때마다 가슴이 따뜻해졌고, 아, 이제야 나도 진짜 사랑을 받는구나. 그런 착각을 했죠. 하지만 결혼 6개월이 지나면서 어디선가부터 무언가 미묘하게 어긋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친구 만나러 나가야 돼. 저녁은 건너뛸게.
처음엔 그러려니 했죠. 누구에게나 사생활이 있는 거니까. 그런데 이상하게 그 친구는 매주 수요일마다 만나더군요. 심지어 하루 종일 밤 늦게까지요. 친구가 누구냐고 물으면 늘 대답이 같았어요. 한 번은 괜히 내 마음이 찜찜해서 몰래 그 사람 휴대폰을 봤습니다. 그런데 웬걸 연락처는 죄다 비워져 있었고 문자 메시지함도 텅 비어 있더군요. 이상하다, 이 나이에 폰을 이렇게 깔끔하게 쓸 리가 없는데. 그때부터였습니다. 제 안에 뭔가 무너져 내리는 기분이 들던 게 어느 날 그 사람이 잠시 외출한 사이 세탁기를 돌리려고 빨래를 들추다가 주머니에 종이 한 장이 접혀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펼쳐보니 흑백 인화된 사진 한 장, 한 여자와 함께 팔짱을 낀 남편의 모습, 해맑게 웃으며 마치 연인처럼 찍힌 그 장면에 순간 손이 얼어붙었습니다. 여자가 낯설지 않았습니다. 얼핏 시장에서 본 적이 있는 얼굴이었어요. 내가 가끔 채소를 사던 그 가게의 사장이었습니다.
설마 설마 아니겠지.
그날 밤 그 사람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죠.
여보, 이 사진 뭐야? 같이 있는 저 여자, 나도 아는 사람이야.
그는 한동안 아무 말도 안 하더니 담배를 피우러 나가겠다며 문을 닫고 나갔습니다. 돌아온 건 한참 뒤였고 눈도 제대로 마주치지 않더군요.
옛날 친구야. 그냥 사진 한번 찍은 거야. 괜한 오해하지 마.
그런데 그 뒤로 그 사람은 점점 변해갔습니다. 집에서 전화도 자주 받질 않고 제가 방에 들어가면 뭔가를 황급히 숨기는 모습도 보였죠. 그 사건은 어느 봄날 아침 시장에서 일하다가 우연히 벌어졌습니다. 어떤 젊은 여자가 다가오더니 제게 수첩 하나를 내밀었습니다.
혹시 이분 남편분 맞으세요? 죄송한데 저희 어머니랑 같이 사세요.
세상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그 수첩 안에는 제 남편의 사진이 붙어 있었고 옆에는 이순영, 1958년생, 이남 일녀. 그 밑에는 다른 여성의 이름이 적혀 있었어요. 심지어 사랑하는 아내라는 메모까지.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여자 말로는 자기 어머니와 7년째 동거 중이며 결혼은 안 했지만 사실상 부부처럼 살아왔다는 겁니다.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어요. 내가 지금까지 믿고 살던 사람이 두 집 살림을 하고 있었다는 말이니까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제 다리가 덜덜 떨렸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며칠 후 침대 밑 서랍을 정리하다가 도장을 모아둔 봉투가 눈에 띄었습니다. 그 안엔 등기 이전 동의서, 인감증명서, 제 명의로 된 통장들, 그리고 이름 모를 부동산 서류들, 전혀 본 적 없는 서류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서류에 제 도장이 찍혀 있었고 심지어 전 재산 위임이라는 문구까지 있었습니다. 저는 단 한 번도 그런 서류에 사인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남편은 제가 잘 때 제 인감을 찍어 모든 재산을 자기 앞으로 넘기려 했다는 걸. 머리가 어지러웠습니다. 숨이 턱 막히고 심장이 아파서 숨을 쉴 수 없을 만큼. 그날 밤 거울을 보며 제 얼굴을 들여다봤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바보였구나. 사랑이란 이름으로 모든 걸 줘버린 내가 정말 한심하다.
그렇게 속았으면서도 그래도 한편으로는 믿고 싶었습니다. 설마 정말 나쁜 의도는 아니었겠지. 나를 속이기 위해 일부러 접근한 건 아니겠지. 하지만 제 마음 한구석은 이미 포기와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내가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경찰에 신고해야 하나? 아이들한테 연락은 해야 하나? 아니, 이 나이에 또 세상 웃음거리 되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들이 밤새 저를 짓눌렀습니다. 이렇게 갈등은 시작됐고, 이제부터는 상황이 점점 더 악화되며 감정이 극단으로 치닫게 됩니다. 그날 밤 서류를 들고 마주 앉았습니다. 이제는 더는 미룰 수 없다는 생각에 제 인생에서 가장 무거운 대화를 꺼냈습니다.
이게 뭐야? 내 도장은 언제 찍은 거고? 이 통장들은 왜 다 당신 앞으로 되어 있어?
그는 표정 하나 바꾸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태연하게 고개를 갸웃거리며 말하더군요.
당신이 잘 몰라서 그래. 이건 다 당신 이름으로 처리해 놓은 거야. 세금 줄이려고 그런 거지. 뭘 그렇게 예민하게 굴어.
나를 바보로 알아? 이게 세금 줄이려고 한 짓이야? 다른 여자랑 살면서 내 재산을 슬쩍 가져가는 게.
그제서야 그의 눈빛이 바뀌더군요. 순간 저는 그 사람의 얼굴에서 한때 내가 사랑했던 온기나 미소는 찾을 수 없었습니다. 대신 낯선 이물감, 차갑고 낯선 눈빛만이 저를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손이 덜덜 떨리는 걸 붙잡고 구청에 갔습니다. 서류의 진위 여부를 확인받았고 담당 직원은 제게 말했습니다.
이 서류대로라면 모든 소유권은 남편분께 넘어간 상태네요. 인감 등록도 되어 있고요.
무서웠습니다. 분노보다 앞서 찾아온 건 두려움이었습니다. 이 나이에 그 무엇도 다시 시작할 수 없다는 현실이 저를 짓눌렀어요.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했더니 그 사람은 오히려 큰 소리로 소리쳤습니다.
그래, 해봐. 당신이 내 아내라고 증명할 수 있겠어? 재혼 신고 안 했잖아. 그럼 당신은 그냥 동거녀일 뿐이야. 내가 뭐 훔쳤다고? 당신이 알아서 준 거잖아.
그 말에 눈물이 났습니다. 정말 제가 그렇게까지 어리석었던 걸까요? 믿고 싶었고 사랑이라 착각했고 그래서 다 줬던 건데 그걸 이용해서 저를 밀어내다니. 며칠 후 시장에서 함께 장사하던 동료 아주머니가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미자 씨, 나 그 말 해야 할지 고민 많이 했는데 며칠 전에 그 사람 다른 여자랑 팔짱 끼고 있는 거 내가 봤어. 정자동 근처에서 차 안에서 키스하는 것도 봤어. 미안해. 나도 망설였어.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차라리 몰랐으면 좋았을 진실. 차라리 그 여자가 예지연인이라 믿었던 그 순간으로 돌아가고 싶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확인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직접 정자동 근처 그 카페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그 사람과 그녀가 나란히 앉아 커피를 마시며 서로 손을 잡고 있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 순간 제 심장은 터질 듯이 뛰었고 한쪽 다리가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어머, 박 여사님 여기 웬일이세요?
그 여자는 뻔뻔하게 인사하더군요. 마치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그 사람은 제 눈을 피하며 말했습니다.
당신 여기까지 왜 왔어? 오해하지 마. 이 사람 예전에 알던 사람일 뿐이야.
그럼 그 손은 왜 잡고 있는 건데? 이게 나를 대하는 태도야? 두 사람 다 내 앞에서 뭐 하는 거야, 지금?
카페 안이 조용해졌고 저는 그 자리에서 뛰쳐나왔습니다. 세상이 무너지는 기분이란 게 이런 걸까요? 길거리에 앉아 하염없이 울었습니다.
며칠 후 저는 제 가방을 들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현관 비밀번호가 바뀌어 있었습니다. 휴대폰도 현금도 다 집안에 두고 나왔던 터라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경비실에 도움을 요청하자 그 사람은 경찰을 불렀고 경찰 앞에서 이렇게 말하더군요.
이 여자가 나를 따라다니며 협박하고 있어요. 같이 산 적도 없습니다.
뭐라고요? 당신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내가 이 집에서 1년 넘게 살았는데 지금은 제 이름으로 등기되어 있는 집이잖아.
경찰은 웃으면서 말했죠.
서류상 거주자와 등기 명의자가 동일합니다. 소유권을 주장하려면 민사소송을 하셔야 합니다.
그날 밤 저는 한 손에 들고 있던 봉투 하나에 의지해 찜질방으로 향했습니다. 거기서 작은 담요 하나 덮고 몸을 웅크린 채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습니다. 이 나이에 내가 이렇게 거리에 나앉을 줄 누가 알았을까? 사랑이라 믿었던 사람이 내 인생을, 내 존엄을, 내 재산을 다 앗아갈 줄은 정말 몰랐다. 왜 이렇게까지 됐을까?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을까? 믿었던 내가 잘못인가? 속였던 그 사람이 잘못인가? 사랑이 아니라 나를 이용한 거래였던 걸까? 이대로 끝나야 하는 걸까? 나는 이대로 아무것도 없이 그저 사라져야 하는 걸까? 그날 밤 찜질방에서 눈을 감았지만 잠은 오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오가는 발자국 소리, 낯선 매트의 냄새, 코 고는 소리. 그 모든 것이 낯설고 서러워 그저 조용히 베개를 적셨습니다. 이대로 끝낼 순 없었습니다. 내가 그렇게 우습게 살지는 않았다는 걸. 나를 짓밟고 이용한 사람에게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침이 밝자마자 작은 아들에게 메일을 보냈습니다. 그동안 연락이 거의 없었지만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간절한 마음을 담았습니다.
엄마가 큰일을 당했구나. 이런 식으로 당하고 살 순 없다. 내가 믿든 안 믿든 엄마가 당한 이야기를 들어다오.
그리고는 내가 모은 서류, 사진, 녹음 파일을 정리했습니다. 그 사람이 두 여자 사이에서 오간 내역, 내 명의에서 자신의 명의로 바꿔버린 부동산 서류, 집에서 쫓겨났을 때 찍은 CCTV 화면까지. 저는 법률구조공단에 찾아갔고 변호사의 말에 따르면 위임장과 도장이 있더라도 기망과 강압이 입증되면 사기죄 성립이 가능하다는 답을 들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증거는 충분하고 특히 두 집 살림과 재산 이전 시점이 겹치는 걸 보면 기획된 행위로 볼 수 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너무 오래 눌러왔던 감정들이 무너지는 둑처럼 터져버렸어요.
저 살 수 있을까요? 이 나이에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요?
변호사는 웃으며 말했죠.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히려 지금이 시작입니다. 당신은 속은 게 아니라 싸울 자격이 있는 피해자입니다.
수사 과정에서 드러난 사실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저 외에도 총 3명의 여성과 비슷한 방식으로 동거하며 재산을 갈취하고 있었습니다. 놀라운 건 그중 한 명은 혼인신고까지 되어 있었다는 점. 그 말은 곧 그 사람은 중혼죄에 해당될 수도 있다는 뜻이었고 그 여자는 법적으로도 피해자였습니다. 저는 용기를 내 그 여성에게 연락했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우리가 동시에 같은 사람에게 이용당했다는 사실을 확인하며 서로를 끌어안고 울었습니다.
그 사람 처음엔 정말 천사 같았어요. 매일 죽 끓여주고 꽃도 사다 주고. 지금 생각하면 다 계산이었어요. 나도요. 내가 무슨 대단한 사랑을 받는 줄 알았어요. 근데 결국 다 똑같은 거였네요.
재판은 2024년 12월 수원지방법원에서 열렸습니다. 저는 증인석에 섰고 있는 그대로를 말했습니다. 그 사람이 제게 어떻게 접근했고 어떻게 마음을 얻고 어떻게 서서히 제 삶을 갈취했는지. 법정에서 마지막 진술을 마친 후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 사람은 제 사랑을 훔쳤습니다. 제 남은 생을 함께 하자며 약속해놓고 뒤에서는 제 전 재산을 빼돌리고 다른 여자와 입을 맞췄습니다. 돈보다 더 슬픈 건 사랑받고 있다고 믿은 제 마음이었습니다.
판사는 긴 침묵 후 그 사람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행동은 단순한 사기가 아닙니다. 여성을 대상으로 한 계획적 갈취이며 심각한 도덕적 위반이 동반된 파렴치한 행위입니다.
결국 그는 사기죄, 사문서 위조, 부동산 불법 이전 등의 혐의로 징역 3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법정 구속이 되는 순간 그 사람은 끝까지 눈을 피하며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재산은 일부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가 처벌받는 동안 혼인 무효 소송을 제기했고 인감 도용과 부동산 이전 역시 법적으로 취소됐습니다. 하지만 돈보다 더 소중한 걸 저는 다시 찾았습니다. 나 자신에 대한 믿음과 존엄. 작은 아들도 뒤늦게 엄마를 찾았고 지금은 일주일에 한 번 저를 데리러 와서 함께 식사도 하고 영화도 보러 다닙니다.
엄마, 미안해요. 그때 왜 연락 안 드렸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이제부터라도 제가 옆에 있을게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다시 한번 울었습니다. 이번엔 서러운 눈물이 아닌 따뜻한 눈물이었습니다. 사랑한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내게 어떤 마음을 주는지를 먼저 보세요. 무엇을 주는지가 아니라 무엇을 지키는지를. 이제는 조금씩 일상이 회복되고 있습니다. 마음이 아직 완전히 아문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매일 아침 창문을 열고 햇살을 마주할 수 있는 게 참 감사합니다. 사랑이란 이름으로 받은 상처는 쉽게 지워지지 않지만 그 상처 덕분에 제 자신을 다시 들여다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누군가의 아내나 엄마가 아닌 박미자라는 한 사람의 삶을 소중히 살아가려고 합니다. 요즘은 도서관도 다니고 동네 복지관에서 요가도 배우며 이전과는 전혀 다른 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혼자가 두렵던 시절도 있었지만 지금은 오히려 그 고요함 속에서 내 마음의 소리를 듣게 되더군요. 가끔 이 이야기를 듣고 내 얘기 같다고 말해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꼭 이렇게 말씀드려요. 절대 당신 잘못 아닙니다. 사랑을 준 게 죄가 될 수는 없어요. 다만 다시는 나 자신을 잃지 않게 한 번 더 조심하면 되는 겁니다. 혹시 지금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아프신 분들 계시다면 꼭 이 말을 기억해 주세요. 누구보다 먼저 나 자신을 사랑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건 이렇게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여러분이 있어서였어요. 앞으로도 저처럼 누군가의 말 못할 이야기, 함께 울어주고 함께 웃어주는 그런 따뜻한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혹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실 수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공감하고 함께 위로받는 공간. 그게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 아닐까요?